우리 하랑이들 반가워요. 김하이에요. 좋아요와 구독 사랑입니다. 꼭 눌러주세요. 자, 오늘 여러분한테 말씀드릴 디저트 리뷰 영상입니다. <laughs> 예, 우유도 디저트 디저트라. 맨날 어떻게 해요? 아이스크림이랑 과자만 처먹니? 우유도 디저트야. 자, 여러분 GS25 편의점에서 슈퍼마켓 아닙니다. 편의점에서 5월 4일부터 5월 31일까지 행사를 하는 참스 카드 지갑인데요. 이 스누피 우유 500ml짜리 1300원짜리 우유를 사면 참스 카드 지갑이 4,900원, 그리고 목걸이 지갑이 5,900원입니다. 여러분 참스 아세요 혹시? 참스 요 마크 아세요? 마크? 사람이 이렇게 등을 지고 있는 요 참스. 옛날에 이거 유명해가지고 한창 인기 있을 때는 이 사람이 등지고 있는 게 아니고 서로 쳐다보는 마크까지 나올 정도로 <laughs> 진짜로 유명했었거든요. 그 카드 지갑이 나왔어요. 근데 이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이게 카드 지갑인데 이게 아마 5가지 색상이 나왔을 거고, 얘는 목걸이 카드 지갑인데 두 가지 색상이 나왔거든요. 여러분, 제가 이걸 알려드리는 이유는 꼭 사셔야 돼요. 진짜. 지금 제가 이거 사려고 동네에 있는 GS25 편의점을 20군데를 돌아다녔어요. 제가 오늘 뻥 아니고 진짜 한 3만 보 정도 걸은 것 같아요. 진짜 만보기 켰으면 진짜 3만 보 넘게 걸었을 거야 진짜. 참스 브랜드와 카파 브랜드가 콜라보레이션해서 나온 제품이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이 리뷰를 보여드리는 거라고요. 제 리뷰는 항상 트렌디하고 빠르니까요. 참고로 이 카드 지갑이 9,900원에 나온 것도 되게 싸게 나온 건데, 우유를 사면 일반 카드형 지갑은 4,900원, 그리고 목걸이형 지갑은 5,900원에 구입할 수 있다는 게 정말 메리트 있는 것 같아요. 더 진한 바나나를 담은 바나나 우유를 먹도록 할게요. 근데 사실은 요즘은 바나나 향만 나는 게 아니고 바나나 농축액이 들어가요. 디저트 꺼냈어요. 바나나 냄새, 바나나 농축액 냄새. 어우. <laughs> 우유는 그냥 드럼통 바나나가 맛있다. 이거 약간 너무 인공향 바나나 같은. Yours and Charms Kappa 콜라보레이션 카드지갑 기본형입니다. 이게 5가지 색깔이 나왔고요. 저는 사실은 녹색이랑 약간 그 빨간색? 자홍색도 이뻤는데 아무래도 좀 카드 지갑은 기본형이 좀 나을 것 같아서 검은색을 구매를 했습니다. 아, 이거는 띠인가봐. 그치? 어? 이거 있는 게 훨씬 이쁜데. 그죠? 안 열 수가 없네. 이거 있는 게 훨씬 이쁜데 이거는 그냥 띠예요. 색깔은 그냥 카드 지갑 색깔을 구분하기 위해서 되어 있는 건가 봐. 이렇게 열면 우선은 카드가 나와요. 이게 뭐냐면은 gs25 편의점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팝카드라는 거예요. 팝카드도 색상별로 나와 있다고 해요. 이렇게 GS에서 할인도 되고 적립도 되는 팝카드가 이렇게 색깔별로 있습니다. 이것도 아마 색깔이 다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 얘를 이렇게 열면 좋네. 자, 앞에는 이렇게 참스라는 로고가 적혀 있고요. 뒤에는 이렇게 브랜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카드 지갑이요, 카드 지갑. 너무 귀엽지? 그리고 옆에 이렇게 카드를 꼽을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카드를 꼽을 수 있게, 네, 4개 정도 꼽을 수 있게 나와 있고, 이제 나머지 영수증이나 그죠? 동전 같은 거는 여기다가 넣을 수 있게. 나는 검은색이 제일 이쁜 것 같더라고. 다행히 이 카드 지갑은 물량이 많아가지고 얘는 색깔별로 다 구경을 했었거든요. 제가 간 gs25 편의점 앞에 샘플이 이렇게 다 놓여져 있었어요. 그래서 다 봤는데 빨강색, 녹색, 검은색 중에서 좀 고민을 하다가 검은색이 또 레드 색상도 이렇게 들어있어가지고 좀 심심한 검은색이 아니더라고요. 아, 근데 이 띠 있을 때가 더 이뻤던 것 같아요. 지금 색깔 조합이 이 black and white and red 색깔 조합이, 이거 그냥 박아주지 틴 케이스에. 아쉽네. 자, 두 번째 더 진한 딸기를 담은 딸기 우유입니다. I love you always forever 라는 문구가 적혀 있고요. 얘는 딸기 농축액이 들어가 있네요. 옛날에 우리 딸기 우유 먹을 때는 그치, 그 뭐였지, 장구벌레인가? 그걸로 색깔 냈었는데 그치? 딸기 우유. 딸기 우유는 맛있어. 딸기 우유는 우유를 도전할 때 딸기 우유는 실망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유어스 앤 참스 카파 콜라보레이션 카드지갑 목걸이형입니다. 이게 진짜 구하기가 힘들어요. 진짜로. 저 얘 구하려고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gs25 20군데 다 돌아다녔습니다. 진짜. 겨우 한 군데 찾은 데서 주인 아저씨가 저한테 그랬어요. 이거 많이 들여놓을 거 후회한다고. 들여놓자마자 학생들이 엄청 사가더래요. 그래서 이게 한정으로 나와가지고 그 뭐지, 발주를 넣은 편의점에는 그 물량만큼만 빼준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상이 안 나온대요. 근데 제가 돌아다닐 때 없던 매장에서는 발주를 늦게 한 매장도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리뷰하는 이유는 여러분들 금요일날 마지막 발주한 편의점의 물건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유튜브 영상이 아마 목요일날 올라갈 것 같은데 금요일날 당장 달려가시면은 사실 수 있으십니다. 자, 이 아이는 목걸이형 지갑이요. 목걸이형 지갑이고 제품은 블랙 그리고 퍼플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와 있고요. 자, 너무 이쁘죠? 얘도 뜯기 싫다. 너무 이뻐서 뜯기가 싫다. 이 자체로 있어도 안 돼, 안 돼. 제품을 밖에서 <gasps> 좋네. 보라색 호피야. 카드 지갑이 4,900원이죠. 얘는 목걸이형은 5,900원에 구입이 가능하고, 카드 지갑 봐요. 너무 이쁘다 진짜. 뒤에는 이렇게 Made in Italy라고 적혀 있습니다. 동전을 넣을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자, 이거를 열면은 이렇게 카드를 세 군데에 수납할 수 있고, 얘는 지폐까지 들어가요. 와, 1,000원 더 내고 얘 사는 게 훨씬 낫겠다. 얘는 지폐 들어가는 부분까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얘는 카드형 목걸이 지갑입니다. 이렇게 줄이 동봉돼 있는데요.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스포츠웨어에서 쓰는 재질인데 약간 두께감이 있는 이런 끈이 같이 동봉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를 고리에다가 이렇게 걸면은 목걸이형 카드 지갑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너무 이뻐. 좋네. 한창 그 막 스포츠 브랜드에서 이렇게 나왔던, 그쵸? 저 또 좀 있으면 일본 여행 가잖아요. 여기에 이제 주민등록증이랑 이것저것 카드랑 챙겨서, 근데 그런 거 여기 챙겨가지고 갖고 다니면 너무 이쁠 것 같아. 자, 이렇게 카드를 넣고 회수권이랑 교통카드 넣어가지고 이렇게 찍고 이렇게 다니고 싶어. 자, 여러분, 오늘은 gs25 편의점 그리고 참스앤 카파 콜라보레이션 제품을 소개해드렸는데요. 5월 11일날 마지막 발주한 제품이 들어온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제품에 이 정도 퀄리티에 이 정도 가격이면은 진짜 카드 지갑 저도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콜라보한 제품 리뷰하면서 구매를 했는데요. 너무 이쁘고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한번 구매해보시길 바랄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